가만히 있어요, 보리?
어이구, 좋아.
어디로 가버려? 갑자기? 보리야. 언니도 사랑해. 오빠도 사랑하고 언니도 사랑해. 가만히 있는 언니한테 와서 시비 걸어요. 어이, 무서워라. 보리야. 보리야. 그만해. 씩씩거리잖아. 그만해. 그만. 그만. 아유, 눈곱 딱딱 붙어 있네 있어서. 손 안 대도 지가 손 대서. 이봐, 이봐, 이봐. 왜 시비인데, 언니한테. 응? 우리 애기 착하지. 궁디팡팡. 궁디팡팡. 아유. 아유, 진짜. 어차피 사람들이 보리야, 너 보고 순둥순둥하게 생겼다던데.
응.
어? 이 얼굴은 순둥이랑 너무 거리가 먼데요? 어? 어구, 순둥이랑 거리가 멀어요. 어? 아니, 그냥 눌러줄 거야. 가자, 출발. 네? 왜요? 왜요, 보리양? 뭐 불만 있어요? 불만 있으십니까? 앞에 가는 보리. 어우, 더 빨리 가는 거 봐. 아우, 더 빨리 가는 거 봐. 야, 너 좀 치사하다. 그런다고 언니가 못 찍을 것 같아? 언니 다 찍어. 어우, 더 빨리 뛰네? <laughs> 빨간불이야. <laughs> 어차피 못 가, 너. <laughs> 어차피 못 간다. 보리, 보리 언니 봐봐. 보리야, 안 봐? 안 볼 거야? 알았어, 끌게. 찰칵. 다 있어. 왜 오빠를 봐? 그래도 오빠는? 보리야, 오빠 끌고 가면 다 찍은 거야. 못나게 걷는 거. 천천히 가, 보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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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발 삐끗했다. 보리. 괜찮을 것 같아.
보리야. 어? 금방처럼 웃어봐. 보리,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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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해.